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간의 슬픈 감정 외로움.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시간으로 가장 화려한 순간에 찾아오는 가장 깊은 고독에 대하여라고 하는 제목으로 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모두가 축하를 건네는 성취, 성취의 순간 혹은 눈부신 조명 아래 사람들의 환호를 받는 그 찰나. 세상은 당신이 가장 행복할 것이라고 말하지만 정작 당신의 마음속엔 서늘한 바람이 분 적이 있을 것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우리는 가장 화려한 순간에 가장 깊은 고독을 마주하곤 합니다. 오늘은 이 기묘한 심리적 공허, 공허감, 성공 뒤의 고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화려함 속에 감추어진 그림자. 사람들은 빛나는 것에 먼저 시선을 둡니다. 웃음이 많고 성공해 보이고 늘 당당해 보이는 사람을 보면 저 사람은 분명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그 화려함이 언제나 마음의 평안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빛이 강할수록 그 뒤에는 더 짙은 그림자가 드리워질 수가 있죠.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는 사람일수록 남들의 기대에 맞춰 살아갑니다. 항상 괜찮은 척 해야 하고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면 안 된다는 압박 속에서 진짜 감정은 점점 숨겨지게 되는 것이죠. 마음속에 쌓인 외로움과 고민을 털어놓을 곳은 줄어들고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서도 혼자인 것 같은 기분이 짙어집니다. 많은 박수와 관심은 때로 위로가 되지만 동시에 벗어날 수 없는 역할이 되기도 합니다. 남들이 보고 싶어하는 모습과 진짜 나 사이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그 틈에서 고독은 조용히 자라나게 됩니다. 겉으로는 환하게 웃고 있어도 속으로는 아무도 나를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생각에 더 외로워지는 것입니다. 예, 성취 끝에서 고독을 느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심리학의 도착 오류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것은 특정한 목표에 도달하기만 하면 삶이 완전히 만족스러워지고 더 이상 불안이나 외로움은 사라질 것이라고 믿는 심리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나 막상 그 목표를 이루고 나면 기대했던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고 오히려 허무함과 공허함 그리고 설명하기 힘든 고독이 밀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미국 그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성취지향적인 사람일수록 성공의 순간에 타인과의 관계가 단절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 앞만 보고 달리는 동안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돌볼 여유가 없거나 경쟁 속에서 스스로를 고립시켜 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결국 정상에 올랐을 때 그 기쁨과 부담을 함께 나눌 그러한 그 사람이 곁에 없다는 그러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 성공은 분명 값진 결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항상 행복을 자동적으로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목표에만 집중하며 쌓아올린 성취는 사람을 더 외롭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함께 걸어온 관계와 감정에 빠진 성공은 높을수록 더 무겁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이토록 도착 오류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무엇을 이루냐만큼 누구와 함께 그 길을 걷고 있는지도 행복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진정한 만족은 목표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맺어지는 관계와 나눈 마음속에 있다는 점, 이것을 도착 오류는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여기 보시면 도파민과 감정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그림입니다. 도파민 러쉬, 도파, 러쉬라는 얘기는 그 이렇게 많이 갑자기 많이 그 분출되는 걸 얘기합니다. 우리 도파민이라고 하는 건 뇌에서 쾌감이나 동기부여와 관련되는 신경전달 물질인 것입니다. 도파민 그는 순간적으로 쾌감이나 짜릿함을 느끼는 순간에 강하게 도파민이 분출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도파민 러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emotional crash라고 하는 얘기는 감정적인 몰락, 폭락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적으로 감정이 크게 흔들리거나 우울, 좌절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몰려오는 상태를 우리는 감정적 그 크래쉬, 그 몰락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도파민이 많이 나오면 이렇게 그 환호 상태, 흥분 상태가 되고, 반대로 그 감정이 폭락, 폭 떨어지면은 이렇게 우울증 같은 고독이 찾아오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걸 그래프로 그리면 이런 관계입니다. 이쪽은, 이쪽에는 도파민과 정서 수준에 관한 것이고, 이쪽으로 가는, 갈수록 시간에 대한 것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도파민과 감정적인 것이 어떻게 그 작용하는가라고 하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이 파란 그래프는 도파민에 대한 것이고, 빨간 그래프는 그 감정에 대한, 정서에 대한 것입니다. 그럼 여기 도파민이 많이 분출될 때 도파민 크래쉬는 이렇게 흥분 상태에 있는 것이고, 그러다가 시간이 가면은 빨간 선에 있는 것처럼 감정이, 감성, 감정이 크래쉬 되는 것입니다. 로우 무드가 되는 것입니다. 기분이 아주 저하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를 우리는 그 도파민 surge, surge, surge라는 얘기는 크래쉬와 같은 말입니다. 도파민이 급상승할 때와 감정이 폭 떨어질 때를 그래프로 그려 설명하는 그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 그래서 화려한 파티가 끝난 뒤에 집에 돌아와서 혼자 남아있을 때 괜히 더 허전하고 차갑게 느껴지는 그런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즐거움이 사라져서라기보다는 뇌가 강한 자극 이후에 균형을 되찾아가는 과정에서 상대적인 공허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성공의 순간만큼이나 큰 박수 뒤에 찾아오는 외로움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정상에 올랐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지만 뇌와 마음은 이미 다음 자극이 사라질, 사라진 상태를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감정 침체는 개인의 약함 때문이 아니라 인간의 뇌가 자연스럽게 그 반응하는 그러한 그 결과인 것입니다. 문제는 이 순간을 함께 나누거나 함께 해줄 사람이 없을 때 그 공허함이 고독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그러한 점입니다. 화려함 뒤에 찾아오는 정서적, 정적인 그 화려함 뒤에 찾아오는 공허함, 정적, 그러니까 조용함, 이런 것들이 유난히 크게 느껴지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그러면 우리는 고독을 어떻게 하면 성숙으로 바꿀 수 있느냐, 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성공학의 대가인 미국의 나폴레온 힐이라고 하는 사람은 고독은 위대한 정신이 자신을 발견하는 장소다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자기 성장과 자기 이해의 밑거름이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가장 깊은 고독이 찾아왔다는 것은 이제 밖으로 향하던 시선을 안으로 돌릴 때가 되었다는 그러한 신호인 것입니다. 세상이 부여한 나의 이름표나 직함, 성과 이런 걸 다 떼어버리고 진짜 내 자신, 진짜 그인 나와 독대하는 시간이라는 시간이 온다는 말입니다. 고독은 결핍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자기 성찰의 용광로인 것입니다. 이 순간을 피하지 않고 마주할 때 우리는 비로소 타인의 박세, 박수 소리가 없어도 나 자신, 자신, 그 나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독을 성숙으로 바꾸는 그런 그 우리 자세가 필요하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에게 그 말씀드립니다. 가장 화려한 순간에 찾아오는 그 고독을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기 바랍니다. 당신이, 여러분이 그런 게 아닙니다. 밤하늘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별일수록 그 주변의 우주는 가장 그 깊고 어두운 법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그 쓸쓸한 그림자를 따뜻하게 안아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고독이 허무가 아닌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예, 오늘은 가장 화려한 순간에 찾아오는 가장 깊은 고독에 대해서 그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외로움은 여섯 번째 시간으로 외로움은 담배 열다섯 개비만큼 해롭다 라고 하는 그러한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그 왜 화려한 순간에 우리는 더 심한 고독을 느끼는가 라고 하는 그런 주제로 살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